안녕하세요. 캠핑문입니다. 오늘은 캠핑문 사이드 스토리지 백 품번번호 BG1235에 대한 간단한 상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G1235는 최초 받으셨을 때는 요거 두 개가 이렇게 분리되어서 이런 식으로 있을 거고, 설치를 하시는 거는 간단하게 요것만 빼주시고 이 합판이 되는 부분만 밑에다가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닥면은 이렇게 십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튼튼하게 물건을 얹을 수가 있습니다. 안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밑판을 넣어주게 되면 정말 단단하게 많은 물품을 또 넣을 수도 있고 수납할 수도 있는 스토리지 백입니다. 그러면 쿨러 스탠드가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쿨러 스탠드가 아니더라도 이런 고리가 걸 수 있는 곳은 어디든 장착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저희가 쿨러 스탠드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쿨러 스탠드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여기다 넣으시고, 벨크로 타입이 아닌 똑딱이 타입이기 때문에 조금 더 튼튼하게 제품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완성된 모습이고, 지금 저희가 만약에 상판이 있다고 가정하고 상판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보시는 거는 2305 스탠 상판이고 상판을 설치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넣는 제품은 아주 다양하게 많은 제품을 넣어도 아주 제품이 각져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세팅할 수도 있고, 제가 생각할 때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양념통 같은 거 그런 것들도 이런 식으로 넣게 되면 조금 더 예쁘게 좀 이렇게 테이블을 쓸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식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게 스텐 상판 말고 대나무 상판을 했을 때도 잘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텐 상판 잘 들어가는 거 확인했었고요. 그 다음 이런 대나무 상판도 깔끔하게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세팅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캠핑문입니다. 캠핑문 사이드 스토리지 백에 대한 기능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스토리지 백은 여기 보시면 이 구멍이 나 있는데, 구멍은 스트링 같은 거를 빼고 넣을 수 있게 그렇게 구멍이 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지금 띠가 되어 있는데, 요 띠들은 중간중간 박음질 처리를 해놔서 이런 식으로 이제 컵 같은 거를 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비너 같은 거를 넣어 가지고 물품을 쓰실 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요거를 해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체를 하시면 처음에 세팅했던 거와 반대로 이렇게 그냥 똑딱이만 빼주시면 되고요.
해체를 한 다음에 요 뒷면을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시는 지금 플라스틱 캡들은 그 자전거나 오토바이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쓸 수 있게끔 그렇게 고리로 만들어진 부분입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단 부분은 십자로 되어 있어서 아주 무거운 것까지 얹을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상태 하나만으로도 자립이 가능한 그런 스토리지 백입니다. 이상입니다.